이탄, 얼른 올라가. 곧 자유야. 경비한테 들리기 전에 우리 빨리 가야 돼. 오, 감히 도망치려고? 내 감옥에선 그렇게 쉽지 않지. 내 트랩방을 시험할 시간이야. 게임 시작. 오, 안 돼, 낸시. 들켰어. 아야, 거의 다 왔는데. 아, 안 돼. 여기 어디야? 이게 자유는 아닌데. 바닥에 큰 버튼이랑 색깔 있는 타일이 깔려있어. 이탄, 저기 봐. 진짜 밖이야. 창문 보이지? 우리 저기로 나가면 되는 거야. 그럼 왜 아직도 여기 서 있는 거지? 이 버튼 뭐야? 으, 끈적한 초록 슬라임이 쏟아졌어. 잠깐만, 이건 다시 보고 싶다고. 하하하, 정말 재밌는데? 그렇게 쉽게 못 나가지. 어디 내가 만든 게임들을 다 해보고 나가보라고. 으, 이거 콧물은 아니겠지? 됐어, 이번엔 내가 눌러볼게. 아, 이것도 버튼이야? 안 돼! 생계란이잖아. 으, 대체 뭐야 여기? 정말 싫어. 이번엔 여기 밟아볼게. 어, 또 버튼이야? 으악, 밀가루잖아. 이건 진짜 절대 안 씻길 것 같아. 여긴 뭐지? 으, 생선이야. 나 생선 제일 싫어하는데 너무 싫어. 이번엔 뭘 부을 차례지? 어, 안 돼. 페인트야? 정말 끔찍해. 완전히 더러워졌어. 이제 그냥 앞으로 가야 돼. 이번엔 꿀이야. 완전 끈적거려. 와, 이 버튼이 이제 뭐야? 깃털이야? 깃털이 붙어버렸어. 이런, 이제 우유까지 쏟아지는 거야? 끝내준다. 근데 이거 진짜 언제 끝나? 나 바닥에 붙어버렸어, 낸시. 나 좀 도와줘. 꺼내주지 않을래? 낸시, 나 좀 도와달라니까? 미안, 이탄. 나도 지금 초코시럽 맞고 있어서 도와주진 못할 것 같아. 우리 진짜 평생 못 씻을 듯? 낸시, 나 좀 끌어줘. 더 더 잡아당겨. 거의 다 왔어. 안아줘, 이탄. 우린 해냈어. 와, 좀 안아볼까? 우리 드디어 해낸 것 같아. 자, 여기서 빨리 나가자. 뭐, 저 방을 통과했다고? 그게 가능해? 좋아. 하지만 이제 더 재밌는 게 기다리고 있지. 기대하라고. 여기 어디야? 이제 아무데나 밟는 것도 무섭다. 낸시, 여긴 천국이야. 달콤한 디저트 천국. 저 문 보이지? 우린 저기로 가야 돼. 열어보자. 어, 왜 잠겨있어? 열쇠를 찾아야 돼. 근데 어딨지? 잠깐, 이탄. 너 뭐 하고 있는 거야? 열쇠 찾는 중이야. 이 생크림 지붕엔 없는 것 같네. 정말 넌 답이 없다. 그래, 너 말대로 과자들 사이엔 있을 수도 있어. 초콜릿 달걀 몇 개 깨보자. 아, 여기는 텅 비었네. 어, 여기도 없어? 진짜 아무것도 없어? 말도 안 돼. 내 열쇠 내놔. 초콜릿밖에 없잖아, 여긴. 여긴 뭐 먹을 거밖에 없나? 정말 말이 안 돼. 스키틀즈 진짜 많다. 나 지금 너무 행복한 것 같아. 이 젤리 안에 있을까? 아, 여긴 없어. 여기는?
너가 어디 숨었든 내가 꼭 찾을 거야. 이 망할 놈의 열쇠야. 이 진저브레드맨 진짜 맛있네. 나 하나 더 먹고 싶다. 이 누텔라 풀 안에 있으려나? 가자. 으악. 내 손만 더러워졌잖아. 나 이 막대사탕 갖고 싶어. 떨어져라. 오. 난 열쇠가 필요해. 난 자유롭게 나가고 싶다고. 잠깐 이탄, 너 뭐 하는 거야? 하, 또 먹은 거야? 미안, 낸시. 나 참을 수가 없었어. 근데 여기 있는 건 다 너무 맛있어. 이 솜사탕은 진짜 예술이야. 달큼하고 폭신폭신해. 근데 이건 뭐지? 열쇠처럼 생겼네. 난 필요 없지만, 에이, 던져버려. 열쇠잖아. 바로 그거였어. 이탄, 우리 이제 드디어 나갈 수 있어. 진짜 대박. 어서 가자, 가자고. 우리 여기서 나가야 돼. 나 여기 남고 싶어. 과자가 이렇게 많은데 얘네를 두고 그냥 가자고? 누가 다 먹어줘. 가자니까. 잘 있어, 내 사랑 과자들아. 설마 그 달콤한 방도 통과했다고? 말도 안 돼. 헉, 이게 뭐야? 바닥이 용암이라고? 진심? 낸시, 우리 여기서는 절대 못 나가. 아니면 저 유니콘 인형처럼 되겠지? 이것도 저 장난감들 봐. 으악, 용암이 저렇게 만든 거야. 이튼, 저기 문이 있어. 우리 저기까진 꼭 가야 돼. 근데 우리 어떻게 가? 낸시, 어디 가는 거야? 혹시 뭘 생각한 거야? 가구 위로 건너서 문까지 갈 거야. 우리 바닥만 안 밟으면 돼. 소파, 선반, 장난감들 타고 가면 돼. 이탄, 따라와. 안 돼. 멈춰. 오, 너 책상 바로 위로 떨어졌네? 정말 멋있어. 근데 이제 더 이상 뛸 데가 없어. 난 타버릴 거야. 이탄, 내 손 잡아. 어서. 손 뻗어봐. 서랍장까지 닿아보려고. 안 돼. 난 죽기에는 아직 너무 젊단 말이야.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. 모르겠어. 그래도 난 문까지 가야 돼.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 옷장까지 닿아볼게. 아, 안 돼. 너무 멀어. 아, 어떡하지? 아, 맞다. 전등이 필요해. 전등으로 옷장을 한번 쓰러뜨려보자. 된다. 와, 해냈어. 낸시, 아주 잘했어. 근데 나도 이제 옷장 위로 올라갈 수 있어. 와, 너 덕분에 살았다. 고마워, 낸시. 네가 날 구했어. 정말 사랑해. 근데 이제 빨리 나가자. 출구가 코앞이야. 여긴 자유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워. 묘비에 해골, 거미줄까지. 이탄, 우리 대체 어디로 온 거야? 꼴 좋다. 거기 앉아서 꼼짝 마라. 이 나쁜 녀석들. 더는 도망 못 쳐. 안 돼. 우리 갇혔어. 평생 여기서 못 나가는 거야? 제발 문 좀 열어줘요. 앞에 누구 있잖아. 아니야. 아무도 열어주지 않을 거야. 우린 평생 여기에 갇혀서 늙어 죽고 말 거야. 잠깐, 이탄, 또 뭐 찾았어? 내가 분필을 찾았어. 낸시, 분필이야. 같이 그림 그릴래? 심심하니까 놀아야지.
봐봐, 망치 그렸는데 헉, 진짜 됐어. 내 그림이 진짜 망치가 됐다니까? 낸시, 망치가 있어. 한번 놀아볼까? 뭐라고? 내 눈을 의심했어. 진짜 대박인데? 그럼 어서 벽을 부시자. 오케이, 보호안경 있고 망치 있고 간다. 탕탕! 집으로 가는 길을 뚫자. 우린 할 수 있어. 제발 깨져라, 벽아, 깨져라. 우린 집에 가야 돼. 한 번 더, 한 번 더. 망치 어디 갔어? 갑자기 사라졌어. 에이, 문제는 아니지. 내가 방망이를 그렸어. 이번엔 진짜 벽을 박살내버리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또 사라졌어. 괜찮아. 다른 방법을 생각하면 돼. 우린 포기하지 않아. 이 벽은 여러 가지 도구로 시도해봐야 돼. 추파춥스 맛있다. 이걸로 벽을 쳐보자. 벽 깨기엔 별로인 것 같네. 그래도 재밌어. 이번에는 내 총으로 이 블레이스터로 벽을 산산조각 내주마. 장전 완료, 발사! 총알이 벽에 튕겨나가잖아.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비켜봐. 이번엔 활이야. 이건 확실할 거야. 아니면 드릴은 어때? 어때 벽아? 깨져라 좀. 우리 좀 나가게 해달라고. 광선검으로 벽을 부수려는 사람은 없겠지? 이번엔 확실히 될 거야. 오, 멋있어. 이번엔 도끼다. 깨져라. 도끼도 사라져버렸어. 이제 정말 할 게 없는데 뭐하지? 나 생각 중이야. 근데 아직 분필이 조금 남았어. 아, 딱 필요한 게 있어. 너가 진짜 좋아할 거야. 지금 그릴게. 우리 대체 어떻게 나가지? 뭐지? 이탄이 뭔가를 그렸어. 할머니? 안녕, 우리 아가. 우리 귀염둥이 이탄. 누가 널 괴롭혔니? 어디 봐. 벽이라고? 그래, 혼 좀 나야겠네. 감히 내 귀한 손주를 괴롭혀? 이렇게 한 방이면 충분하지. 어때? 말도 안 돼. 할머니 진짜 짱이다. 드디어 나갈 수 있어. 뭐? 너희가 여기서 어떻게 나온 거야? 아, 살려줘. 도와줘. 이 불량배들이 날 공격하고 있어. 저기 뭐 하는 거야? 묶지 마. 살려줘요. 조용히 해, 숀. 이렇게 묶어있는 게 훨씬 낫다고. 낸시 완전 멋졌어. 자, 이제 빙글빙글 돌려볼까? 이거 완전 재밌다. 진짜 꿀잼이야. 우리는 최고의 팀이야. 집으로 가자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가장 멋졌던 방이 어디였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.